어머니 품 같은 너른 숲, 그 숲을 더욱 건강하게, 조경수는 튼튼하고 멋지게, 과실수에는 수확량을 증가시켜주는 어머니의 약손 그대로 두월엔텍의 황토약손. 황토약손은 수목의 병충해를 예방해주고 치료하며 친환경 해충 기피제를 함유하고 있어 병충해로부터 피해를 줄일 수 있으며 탄소 동화작용을 원활하게 함은 물론 활력 증진 및 성장을 촉진시켜주고 특히 과실수에는 수확량을 증가시켜주며 튼튼하게 해줍니다. 하절기 및 수목 이식 시 수분의 증발을 억제해주어 고사를 방지해주며 수목의 상처에 시공했을 땐 그 치료 효과가 탁월합니다. 동절기에는 완충 보온 효과로 냉해와 동해를 동시에 예방해주고 시공 시 유지기간이 약 2년으로 가마니마대, 녹화마대 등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어 노동력과 예산을 절감시켜드립니다. 특히 인천국제공항 입구에 소나무를 이식하면서 황토약손을 시공한 결과 2년차에 100% 활착되어 그 싱싱함에 전문가들의 호평이 잇따르고 있을 정도입니다. 동일한 조건에서 두 그룹으로 나누어 나무를 이식하면서 한 그룹에는 황토약손을 시공했으며 또 한 그룹에는 시공하지 않았다. 식재 30일 후 수목 활력도를 측정한 결과 황토약손을 시공한 나무의 전기 저항값이 시공하지 않은 그룹의 전기 저항값보다 평균 10.4kΩ 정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전기 저항값이 높아졌다는 것은 생육 상태가 양호해졌다는 것이며 황토약손 시공이 수목 이식 후 활착에 큰 도움을 주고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다.
지금 보시는 소나무는요, 심은 지 한 2년 정도 지난 소나무입니다. 식재와 동시에 이제 황토 약손을 시공하였고, 그리고 생육 활동이 지금 왕성하다는 걸 볼 수 있는 것은 황토 약손이 자연스럽게 황토가 이렇게 틀어졌습니다. 생육 활동이 왕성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이런 소나무들의 특징은 이파리를 보시게 되면 잎도 편안하게 왕성하게 녹색을 띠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다. 두월엔텍의 황토약손을 시공한 사과 농원을 찾아봤다.
좋다고 하니 한번 해보자. 그런데 유별나게 비도 많이 내리고 날씨도 좋지 않아. 올해는 수확은 크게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 전년에 비해 수확량이 약 15% 정도 증가했으니 황토 약손 덕을 봤다고 해야겠죠.
이번엔 배농사 짓는 곳을 찾아봤다.
올해는 날씨 좋은 날이 별로 없었잖아요. 햇빛도 없고 그래서 올농사는 망쳤구나 생각을 했죠. 그런데 결과는 정반대로 나왔어요. 오히려 지금껏 이렇게 많은 수확을 한 적이 없었으니까요. 저는 누구에게나 두오렌텍의 황토약손 한 번쯤 시공해 보시라고 적극 권하고 있답니다.
국내 최초 천연 수목 보호 및 치료 효과가 뛰어난 두오렌텍의 황토 약손. 수목의 적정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게 하여 추위와 폭염 등 외부 환경에 대한 적응력을 향상시키며 수목의 생육을 촉진시키고 나무 스스로 치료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식물 생육 검증이 없이 황토 페인트 혹은 황토 마대를 시공한다거나 유사제품 사용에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미래를 풍요롭게 환경을 최적화시켜주며 과실수에는 소득을 증대시켜주는 두오렌텍의 황토 약손. 소비자의 만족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두오렌텍.